1분 뉴스입니다. 9월 5일의 이적시장 소식은 정말 대박입니다. 빠르게 함께 알아봅시다. 첫 번째 소식은 최고가 거래 소식입니다. 1위는 2012 코리안 히어로 시즌 박주영 8카입니다. 그 외에도 2012 코리안 히어로 시즌 지동원 8카, 캡 시즌 펠레 8카가 거래되었습니다. 두 번째 소식은 희귀선수 거래 소식입니다. 1위는 라이브 시즌 하키미 10카가 거래되었습니다. 그 외에도 농협 토레스 10카와 라이브 아레올라 10카가 거래되었습니다. 세 번째 소식은 최고가 강화 성공 소식입니다. 1위는 아이콘 호나우두 5카입니다. 2위는 아이콘 차범근 6카 강화 성공입니다. 아이콘 차범근 6카는 진짜 레전드네요. 그 외에는 아이콘 호나우두 3카, 아이콘 굴리트 2카입니다. 그리고 많은 분들이 합성이다 주작이다 이건 말도 안 된다 라고 했던 아이콘 금카 강화 성공은 진짜였습니다. 아이콘 금카는 섭종카드인 줄 알았는데 벌써 나왔네요. 나카타 금카 대박이네요. 네 번째 소식은 희귀선수 강화 성공 소식입니다. 1위는 라이브 하키미 10카입니다. 2위는 19의 시즌 리벨 9카입니다. 3위는 21 챔스 다그바 9카입니다. 4위는 TC 시즌 아놀드 9카입니다. 빠르게 알려드리는 1분 뉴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